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은혜의 날입니다. 태풍 카눈의 진입으로 모두가 긴장하고 걱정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우리나라를 붙드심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구합니다. 무엇보다도 피해가 최소화되기를 바라고요. 여러 가지 상황에 잘 대비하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비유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이 잘 들어가지 않는지, 또한 왜 말씀을 들어도 영적으로 잘 성장하지 않는지, 그리고 왜 열매를 잘 맺지 못하는지 그 원인에 대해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잘 설명해 줍니다. 어느 땅에 떨어진 씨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먼저 길가에 떨어진 씨가 있습니다. 이런 곳은 사람들이 밟고 지나다니기 때문에 단단해져서 씨를 뿌려도 씨가 흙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씨는 지표면에 그대로 남아있다가 결국 새들의 먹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이 너무 굳어 있어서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들어가지 못한 말씀은 바로 사탄의 먹이가 됩니다. 19절에 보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먹는다라고 했죠. 이걸 보면 사탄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도적질해 가는 일이 사탄의 일임을 성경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돌밭에 뿌려진 씨가 있습니다. 암석 위에 덮인 흙에 그 씨가 떨어졌는데 흙층이 아주 얇기 때문에 여기에 씨를 뿌리면 뿌리가 미처 내리기도 전에 싹이 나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약한 뿌리가 수분을 잘 빨아들이지 못해서 그 싹은 뜨거운 태양열에 쉽게 말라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면 잠시 견디다가 곧 넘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잠시 그리고 곧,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지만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쉽게 은혜도 받고 감동도 받고 하지만 금세 태도가 싹 바뀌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흙 밑에 있는 돌이 뿌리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에서 돌은 무엇을 얘기하겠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단단한 자아를 상징합니다. 자기 주장이나 고집이 말씀이 뿌리 내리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해, 태양은 환난이나 어려움 또는 시험거리를 상징합니다. 이와 같은 시련이나 고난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 신앙을 오히려 더 쑥쑥 자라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그 신앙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내 속에 있는 이 돌 같은 자아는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국 이글거리는 태양, 즉 시험 앞에서 버틸 힘이 없도록 합니다. 그러다가 그나마 조금 있던 그 믿음마저도 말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시련과 고난은 피할 수 없죠. 또 어쩔 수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소에 내 속에 돌덩이인 이 자아를 깨뜨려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뿌리 내릴 수 있는 토양을 갖춰 놓아야 그 씨가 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시떨기 위에 뿌려진 씨가 있습니다. 이것은 뿌리도 내리고 싹도 냈지만 위에 있는 가시떨기 때문에 더 이상 자라지 못한 경우입니다. 22절에서 예수님은 이 가시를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일에 대한 염려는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가로막습니다. 재물의 유혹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은 영적인 성장을 가로막아 버립니다. 한 방에 큰 돈을 벌겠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합당치 않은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지나친 집착 혹은 욕심은 영적인 기운을 막히게 만들어버립니다. 재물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와 상관이 있습니다. 재물에 매여서 사는 사람, 지나친 돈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말씀의 결실이 막혀버립니다. 영적으로도 막히고 하늘도 막힙니다. 그 위에서 가시떨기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인해서 갈등하고 돈에 인색한 사람은 그 사람의 주인이 재물이라는 것을 그대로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치고 영적으로 열려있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하늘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씨를 뿌려보면 그 땅의 상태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열매를 맺습니다. 왜일까요? 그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고 보면 하나님 말씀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 상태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강제로 우리를 깨고 부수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내 편에서 받아들일 때 인격적으로 들어오셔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나에게 있는 장애물이 무엇인지 그것을 찾아서 제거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뿌리가 잘 내리도록 마음밭을 일궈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제거하고 결실을 맺도록 해야 합니다. 씨를 뿌리는 이유는 열매를 맺기 위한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열매를 맺을까요? 어떻게 그 씨가 뿌리를 내릴 수 있고 자랄 수 있죠? 밭이 기경되어야만 가능합니다. 돌밭과 가시덤불 속에서는 자랄 수가 없습니다. 잘 기경된 밭을 좋은 땅이라고 하죠. 어떻게 좋은 땅으로 기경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밭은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진행되는 좋은 땅으로 쓰임 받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가 나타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온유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절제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교인 수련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기쁨이 충만하고 믿음의 친구를 많이 사귀는 천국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날씨도 주시고 밥도 맛있게 하시고 말씀도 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